안녕하십니까, 김정수입니다. 오늘은 2017년 5월 8일 어머니날이면서 19대 대통령 선거일 하루 전날입니다. 여러분들 마음속에 지지하는 후보가 있어서 각자 내일은 그 후보에 참가하리라, 자기가 지지하는 후보를 선택하리라 마음속에 이미 결정을 보았으리라 보여집니다. 저는 이번 18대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촛불 집회로서 탄핵에 이르게 하고 19대 대통령 선거에 이르기까지 과정을 지켜보면서 개인적으로 이재명 성남시장을 보게 되었고 알게 되었고 지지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출신 성분이나 성장 과정, 성향, 저의 개인적인 성향으로 봤을 때 민주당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당은 민주당을 지지를 하고 후보로서는 이재명 성남시장을 제 마음속에서 지지하였습니다. 이제 어차피 19대 대통령 선거에 후보로 이재명 성남시장은 나오지 않게 되었으니 뭐 투표할 수도 없고 그렇습니다만, 저의 마음속에서는 개인적으로 개인 이재명 성남시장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정치, 사회, 경제 이런 쪽에 그닥 열심히 관심을 갖지 않고 참여하지 않고 의사표시를 적극적으로 하지 않는 그런 성향, 그렇게 살아왔었습니다. 그러나 저의 마음속에서는 대한민국의 한 구성원으로서 대한민국이 정의롭고 올바르고 건전하고 평화와 행복과 사랑이 넘치는 사람이 살기 좋은 사람 사는 사회를 추구하고 염원하고 바래왔습니다. 그러나 기존의 정치인들의 정치 행태, 정치하고 있는 상황, 형편들은 저의 마음에 흡족하지 않고 제가 보기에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무관심, 회피식으로 관심을 갖지 않고 적극적으로 참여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지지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이번 18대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과 19대 대통령 선거가 오기까지 과정을 지켜보면서 여러 가지 생각이 들고 나름대로 정리도 하였습니다. 지금의 상황이 어떠한 상황이다 라는 걸 나름대로 정리는 하였지만 그건 제 개인적인 생각과 정리에 이르고 있습니다. 몇 가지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건 박정희 전 대통령은 10월 26일 우리가 11.6이라 그러지요. 총을 맞아 사망하였습니다. 18대 박근혜 대통령은 2016년 10월 24일 JTBC 방송국에서 태블릿 PC 방송을 하면서 최순실이 국정농단하였다 라는 방송을 하게 되었고 10월 25일 박근혜 대통령이 1차 담화문을 발표했습니다. 저는 그 과정을 18대 대통령 박근혜는 육체적인 게 아니라 상징적인 의미에서 1차 담화문을 발표하는 순간 박정희 전 대통령처럼 총을 맞았다 라는 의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11.6, 박근혜 대통령은 10월 25일, 여기서 발음을 박정희 대통령처럼 센 발음으로 한 번에 읽으면 욕이 되기 때문에 조심해서 발음하셔야 됩니다. 12호. 센 발음으로 발음하면 좀 민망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2016년 10월 25일 1차 담화문 발표 이후 2016년 10월 29일 토요일 날 청계광장에서 1차 촛불 집회 3만 명이 참여하면서 1차 촛불 집회가 시작되었습니다.
그 1차 촛불 집회, 물론 제가 참석해 있었습니다. 거기에 참여해 있었습니다. 이재명 성남시장이 참석하셨고, 박근혜 전 대통령의 잘못됨을 분명하게 지적을 하고 탄핵하여야 한다라고 주장하시며 공정하고 올바른 국가를 만들어가고 이루어가기 위해서 우리가 국민이 깨닫고 상황을 인지하고 잘못된 부분을 바로잡기 위해서 참여하여야 한다라고 이재명 성남시장이 1차 촛불 집회에 나와서 연단에 서서 연설을 하였습니다. 물론 그 이전부터 여러 방송 매체나 유튜브, 페이스북 등을 통해서 이재명 성남시장의 성향과 그 법대로 하자는, 정직하게 하자는, 올바르게 하자는, 대한민국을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겠다라는 방향을 제시하는 그 이재명 성남시장을 보아왔고, 계속해서 이재명 성남시장을 보게 되었고, 알게 되었고, 느끼게 되었고, 그의 철학과 사상, 가치관을 알게 됨으로써 개인적으로 이재명 성남시장을 지지하게 되었습니다. 이재명 성남시장께서는 이재명 성남시장 본인의 지금의 가치관과 원칙, 정의롭고 올바른 국가 건설을 위해 나아가자는 그런 방향과 제시를 하는 지금의 이 상태를 지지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 올바르고 정의로운 가치관에서 벗어나는 변절된다면은 자기를 지지하는 걸 철회해도 된다라고, 자기를 비난해도 좋다라고 말하였을 때 그분의 가치관, 철학, 사상, 이념, 선함, 올바름을 보게 되고 알게 되어서 지지하게 되었습니다. 유튜브 상에 있는 골든 폭스라는 분의 말씀이 생각납니다. 그분도 민주당 당원으로서 민주당 소속이었습니다. 그러나 자기가 알고 있는 소속되어 있던 민주당 소속에 있으면서 이재명 성남시장을 알게 됨으로써 그거 과정이 마치 애벌레가 나비로, 애벌레가 애벌레 같은 상황에서 이재명 성남시장을 알게 됨으로써 자기의 생각과 사상이 변화가 있어서 깨닫게 되고 알게 되어 나비가 된 듯 성장하였다라고 표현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의 섭리상 나비는 애벌레로 돌아가지 못한다 하였습니다. 상당히 그 말에 공감하였고 올바른 가치관과 판단을 하시는 분이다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나도 나 자신도 마치 애벌레 과정에서 깨닫고 성장하여서 나비가 된 듯한 느낌을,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어떠십니까? 기존의 정치인들의 행태, 성향을 보면 기존의 것을 답습해오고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상대방을 짓밟고 핍박하고 해치는 한이 있어도 자기 이루고자 하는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는 정치 행태를 보았을 때 이건 정의롭지 못하다, 올바르지 못하다 라는 느낌과 생각을 많이 받아왔었습니다. 물론 대한민국 모두의 구성원이고 한 민족이고 한 국가 구성원입니다. 서로 이끌어주고 밀어주며 건전하고 훌륭하고 올바른 사람이 나온다면 그를 지지하고 또 그가 리더가 되고 스승이 되고 선지자가 되고 지도자가 되게끔 지지하여 주어야겠지요. 내일 19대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있는 오늘날 많은 행태 중에 우려스러운 부분도 없잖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 교실 안에 있는 60명의 학생들 중에 학급 반장을 뽑는 선거가 있다 했을 때 2명이든 3명이든 나올 수가 있겠죠. 그러나 그 60명이 각 개별이면서 하나입니다. 선거 과정에 있어서는 누가 누구를 지지한다 편가르기가 될 수도 있겠지만 그 선거가 끝나면 역시 하나로 돌아가야 되겠죠. 우리는 대한민국 국민이고 대한민국의 구성원입니다. 지금처럼 다시는 두 번 다시 보지 않을 절대 원수인 것처럼 입에 담지 못할 정도의 험하고 거친 말로 상대방을 비방하거나 오물을 투척하는 행위를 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제가 지지하고 올바른 사람으로 보고 있는 이재명 성남시장은 참으로 건전하고 정의롭고 올바른 철학과 가치관과 사상을 가지고 있는 분입니다. 감사합니다.